안녕하십니까, 대박남입니다. 2020년 8월 20일 목요일입니다. 비트코인이 살짝 살짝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주식 같은 경우는 코스피, 코스닥이 엊그저께 그리고 오늘 연속적으로 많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왜냐? 바닥에서 V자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떨어진 것이죠. 얘도 비트코인도 바닥에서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 밴드 상단일 때는 이게 주봉인데 주봉 밴드 상단일 때는 조심을 해야 되는 겁니다. 상단 가니까 떨어졌다가 또 상단 가니까 떨어졌다가 상단에서 또 이렇게 치고는 갔는데 지금 그래서 상단 갔다가 떨어졌다가 또 이렇게 해서 갈지 아니면은 바로 치고 올라갈지 바로 밑에까지 밴드 하단에서 사면은 문제는 없는데 밴드 하단까지 떨어질지 그냥 갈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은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다. 그래서 현금 비중 일부 챙겨놓고 하는 위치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제 생각에는 잠깐 조정은 있을지라도 진짜로 저 추세 상단까지 한 1800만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아직 갈 게 못 갔습니다. 그렇게 못 가던 리플도 이제 1차 상승인 거죠. 지금 2차 상승이 남아있고, 이제 1차 상승. 못 가던 리플도 이렇게 많이 올라왔고, 퀀텀도 많이 올라왔죠. 퀀텀도 제가 제일 좋아한다는 퀀텀도 오늘도 8%나 올랐습니다. 이렇게 퀀텀도 바닥에서 2,000원이 지금 4,000원까지 2배가 올랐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 막 날아갈 것 같아요. 저기 상단까지 한 26,000원까지도 갈 것 같습니다. 얘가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당연히 못 가겠지만은 그래도 거기까지 도전을 할 수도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퀀텀도 지금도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분할로 당연히. 그런데 이 퀀텀도 많이 올라가고 리플도 많이 올라갔는데 지금 아직 못 간 종목이 있죠. 그것은 비트코인 캐시. 올라왔긴 했는데 조금밖에 바닥에서 27만원이 34만원밖에 조금밖에 안 올라왔습니다. 비트코인 SV도 20만원이 24만원밖에 안 되고, 비트코인 골드도 만원짜리가 12,000원 밖에 안 됩니다. 지금 거진 안 올라온 겁니다. 지금 조정받고 있는데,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바닥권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준비를 하고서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 오늘이 저점 밴드 하단 찍었지 않습니까? 네. 21선 이탈했은 것은 하락을 뜻하긴 한데, 오늘 저점만 지켜준다면은 비트코인 골드랑 캐시, SV 이런 것들이 오늘이 마지막 저점이고 내일부터 이제 막 달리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많이 안 올라왔기 때문에 주봉으로 볼까요? 네, 주봉도 뭐 거의 바닥이죠. 다 딱 세워놓고서 지금 힘을 응축하는 과정이다. 근데 이미 여기서 이렇게 힘을 응축을 해놨습니다. 그리고서 가려고 딱 세워놓고 이제 모든 주식은 하락 후, 매집 후, 올려놓고 끄적끄적 하다가 딱 가는 겁니다. 지금 딱 올려놓고 끄적끄적 하다가 갈 때다, 갈 때가 다 왔다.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퀀텀 같은 경우도 여기서 횡보 등락 후 올려놓고 끄적끄적 하다가 가고 있죠. 네. 퀀텀은 이만큼이나 올려놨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 캐시 골드는 찔끔 올려놓은 것도 살짝 올려놨습니다. 전고점 살짝 돌파했다가 내려온 상태. 전고점을 돌파했다 내려왔다는 것은 이제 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세 종목 중에서 자신이 좋아하시는 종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셋 다 거기서 다 똑같습니다. 다 좋은데 뭐 저는 캐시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 차트는 이 비트코인 SV가 제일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비트코인은 SV는 상장가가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 고점이 있긴 한데 <clears throat> 이 대부분이 역배열이 아니라 정배열입니다. 정배열. 정배열에서 이평이 밀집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장기 이평이 생겨도 다 정배열일 것이다. 그래서 탄력적으로 쭉 갈 수 있는 확률이 SV가 있긴 한데 저는 바닥 종목을 좋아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캐시, 완전히 바닥 종목이죠. 딱 분위기가 이렇게만 봐도 내려왔다가 충분히 횡보 등락하다가 딱 세워놨죠. 딱 세워놓고서 횡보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딱 세워놨다가 이렇게 찔끔 갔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만큼 갔지만 여기는 더 많이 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만큼 기간이 오래됐다는 것은 그만큼 이평 각도가 역별인데 이평 각도가 완만해졌다. 이평이 정별이 됐다. 그런 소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 SV 보다는 캐시가 좋고 골드도 나쁘지 않습니다. 골드도. 근데 골드는 지금 뭔가 꼬라 박으려고 하는 분위기인데 여기서 들어 올려주면은 이제 얘도 탄력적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만 볼게요. 캐시를 어떻게 하느냐. 애매하죠. 일단 애매합니다. 네. 이평 배열은 골드가 낫네요. 골드가. 네. 골드가 낫다. 이 선이, 이 지금 보라색 선이 정별됐는데 캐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있죠. 이렇게 저 위에서 이제 내려오고 있죠. 제 예상에는 오늘이 저점으로 보여지니까, 네, 오늘 저점을 손절 잡고서 막 분할로, 네. 그러니까 35만원이 지금 저희 33만원 돼가지고 손절 치면은 몇 프로 손절 치지 않습니까? 그게 싫다 하시는 분은 분할로 사시길 바라고, 네. 나는 지금 1억을 사가지고, 네, 33만원, 33만 5천원에 손절을 치더라도 전혀 상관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그냥 투자하시고 싶은 만큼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다 갔는데 비트코인 캐시 골드 ESV가 안 갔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사야 될 거다 생각이 돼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거 그렇게 갈지 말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찍었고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웬만하면은 비트코인이 확 꼬라박지만 않으면은 제 예상대로 될 겁니다. 아마도 <clears throat> 찔끔찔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횡보등락장이다 라고 치면은 아마도 그 시간에는 비트코인 캐시 골드가 탄력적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이 돼서, 네, 요거 한번 다른 거 해가지고 상장 폐지 당하지 말고 요거를 한번 분할로 매수를 해보셔라 하고서 영상을 찍어 놨습니다. 그러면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네, 꼭 100억 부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